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올해가 임인년이죠. 호랑이띠입니다. 그 올해에 여러가지 제도가 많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산림 관련 또 농업 관련 제도 바뀐 것에 대해서는 제가 숲마실에서 방송을 많이 해드렸습니다. 근데 오늘 방송해드릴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 또 귀농, 귀산촌 하시는 분들께서 또 숙지해야 될 그런 사회 전반에 대한 그런 주요 어, 제도에 대해서 원래 임인년에 바뀐 제도를 중요한 것만 발췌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 내용이 아주 중요한 것들도 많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 첫 번째로 원래 임인년에 바뀌는 새로운 제도, 소득 가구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기 위하여 근로장려금의 어, 소득 기준, 그러니까 연간 총소득 기준금액이죠. 가구별 인상됩니다. 어, 단독 가구는 이천만 원에서 이천이백만 원, 그 다음에 홀벌이 가구죠. 삼천만 원에서 삼천이백만 원, 그 다음에 맞벌이 가구는 삼천육백만 원에서 삼천팔백만 원으로 그렇게 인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소득 가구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제 근로장려금의 소득 기준입니다. 그래서 어, 연간 총소득 기준 금액의 그 가구별에 대한 그런 금액이 인상되기 때문에 요거를 참고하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청년층의 이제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청년형 장기 펀드 소득 공제 제도와 청년희망적금 이자 소득 비과세 제도를 마련했습니다. 어, 요것은요, 어, 장기 펀드에 가입 시 납입금액 연 육백만 한도입니다. 이 사십 퍼센트를 종합소득금액에서 소득 공제합니다. 그러니까 세금이 많이 줄어들겠죠. 어, 청년희망적금에 가입 시 적금 연 납입 한도는 육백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월 오십만 원이 되겠죠. 통해 지급받은 이자 소득에 대해서는 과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그 청년 그 희망적금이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고 또 많은 가입을 하고 있습니다. 기간도 연장해 줬죠. 어, 거기에 따른 그 청년층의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소득공제와 또 소득공제 적금에 대한 이자 소득세에 대해서 이제 과세가 되지 않는다. 그러한 것은 우리 청년층을 위해서 상당히 고무적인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최근에 그 저출산 문제가 사회의 이슈가 되고 있죠. 우리나라가 세계 오이시디 국가의 저출산 일 위 국가입니다. 아주 심각한 그런 상황이죠. 저출산 극복을 위한 임신 및 출산 관련 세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서 난임 시술에 대한 세액 공제율을 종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확대하고요. 미숙아 및 선천성 이상아의 의료비에 대해서는 세액 공제율을 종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확대하면서 공제 한도를 폐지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주로 미숙아 같은 인큐베이터에 있는 그런 애기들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그래서 어 최근에 그 저출산 극복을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임신에 대한, 출산에 대한 여러 가지 세제 지원을 이렇게 강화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학생들이 많이 받고 있는 국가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 지원 금액이 확대됩니다. 서민 중산층의 오 내지 육 구간은 연 삼백육십팔만 원에서 연 삼백구십만 원으로 인상되고요. 칠 구간은 연 백이십만 원에서 연 삼백오십만 원, 팔 구간은 연 육십칠 점 오만 원에서 연 삼백오십만 원으로 지원됩니다. 기초 차상위는 모든 자녀에는 연 오백이십만 원에서, 어, 첫째 자녀는 연 칠백만 원, 둘째 이상 등록금은 전액 지원됩니다. 그러니까 이 차상위 계층은 이 둘째 이상부터는 전액 지원되니까 상당히 아주 획기적인 그런 지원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팔 구간 이하인 다자녀, 세 자녀 이상 가정이라면 첫째 이상인 자녀에 대해 등록금 전액을 지원한다. 첫, 셋째 이상인 자녀에 대해 등록금 전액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어, 셋째 이상인 자녀에 대해서는, 어, 등록금 전액을 지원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아주 그 국가장학금 지원 금액이 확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이런 그 구간별, 분위별, 구간별 이런 것도 참조하시고, 그다음에 자녀 출산, 자, 다자녀 가구에 대해서도, 어, 지원이 되고 확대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아동 발달의 특성을 고려한 다양한 돌봄 수요 충족 및 건강한 성장 환경 조성 지원을 위해서, 어, 집중 투자를 확대 시행했죠. 어, 출생한 이제 아동에게 출생 순위와 상관없이 첫 만남 이용권 바우처 일 회 이백만 원을 지원하고요. 요거는 이제 그 출생 순위와 관계없습니다. 무조건 첫 만남 이용권에 의해서 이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요거는 바우처로 지급하죠. 그리고 만 일 세 아동에게는 영아수당 현금이 월 삼십만 원 지급됩니다. 그리고 아동수당 현금 월 십만 원 지급 연령을 만 칠 세에서 팔 세로 확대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금액도 올라가고 이제 지급 연령 기간도 확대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최저임금이 이제 시급 구천육백육십 원 인상됐죠. 이거는 방송을 많이 되기 때문에 월급으로 항상, 음, 환산하게 되면은 이제 백구십일만 사천사백사십 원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워낙 보도가 많이 된 내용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농지연금 가입 연령 기준이 이제 만 육십오 세에서 만 육십 세로 완화됐죠. 요거는 제가 그 농지연금 관련 방송할 때 한번 방송을 해드린 내용입니다만은 저소득 농업인 및 장기 영농인에게는 우대 상품이 도입됩니다. 또한 저소득 농업인 이제 취약계층과 장기 영농인 영농경력 삼십 년 이상 되는 분에게는 월지급, 월지급액을 오 내지 십 퍼센트 추가 지급하는 우대 상품을 도입합니다. 그래서 농지연금은 앞으로 저소득 농업인 취약계층과 장기 오랫동안 농사를 지으시는 분한테는 좀 유대, 우대되는 그런 상품을 도입했죠. 다음에 그 생후 십이 개월 내 부모가 동시에 또는 순차적으로 육아휴직 사용 시에 처 삼 개월에 대해 부모 각각의 육아휴직급여를 상향하여 지급하는 삼 플러스 삼 부모 육아휴직제가 시행됩니다. 그렇죠? 또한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육아휴직 사 내지 십이 개월째 급여를 현행 통상 오십 퍼센트 상한 월 백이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통상임금 팔십 퍼센트까지 상한 월 백오십만 원으로 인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모르신 분이 상당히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 어, 육아휴직은 사 내지 십이 개월째 급여를 현행 통상임금 오십 퍼센트 했던 것을 통상임금 팔십 퍼센트로 인상한다. 그렇게 바뀌었다는 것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아직까지 모르신 분이 상당히 많아요. 네, 오늘은 그 원래 범띠해 임인년 이천이십이 년 어, 사회적으로 주요 바뀐 제도에 대해서 방송해 드렸습니다. 어, 저희 숲마실티비에서는 농업과 임업 관련, 어, 제도도 방송해 주지만 특히 우리 귀농 귀산촌 분들께서 특히 아래 세대 그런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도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바뀐 사회 제도에 대해서 잘 참고하셔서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숲마실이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